안녕하세요, 형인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남원이 자랑하는 구룡폭포를 품고 있는 덕운봉하고 구룡봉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산행코스는 사실 구룡계곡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노치마을에서 덕운봉하고 구룡봉을 갔다 와서 구룡계곡을 트레킹하는 코스입니다. 들머리인 백두대간 노치마을입니다. 백두대간이 지나가는 마을, 노치마을 뒤쪽에 있는 노치샘을 지나서 이제 뒤쪽 산으로 올라가면 백두대간 길 따라서 덕운봉에 이르게 됩니다. 올라가는 길에 멋진 소나무들도 있고요. 약간의 오른길 따라서 올라가면 덕운봉이 나오고, 이 덕운봉에서 이제 백두대간 길 버리고 왼쪽으로 있는 구룡봉을 향해 진행을 합니다. 가는 길은 숲길이고 소나무들이 멋있게 있는 그런 구룡봉 정상에 이르게 됩니다. 여기서 이제 둘레길 쪽으로 하산을 하는데, 하산길에는 산성터 흔적이 있고 소나무들이 멋진 그런 길을 따라서 내려오면 둘레길에 합류하게 되고요. 여기서 이제 왼쪽으로 진행을 하면 연리지가 있는 고개에 이르게 되고, 거기서 좀 귀한 뻐꾹나리 야생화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구룡정으로 들어가서 정자를 먼저 한번 갔다 오고 다시 되돌아서 이제 구룡폭포 쪽으로 내려갑니다. 구룡계곡의 가장 으뜸이 되는 명소입니다. 위쪽 폭포하고 아래쪽 계곡을 따라서 내려갈 수 있게 되고요. 내려서 본 구룡폭포 모습입니다. 이제 구룡계곡을 따라서 트레킹을 시작을 합니다. 사실 구룡계곡이 굉장히 깊은 협곡이기 때문에 이런 철제 다리 안전시설이 잘 되어 있고요. 또 계곡이 험준하다 보니까 우회길 따라서 조금 오르내리는 그런 형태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멋진 소나무를 보게 되고, 이제 계곡으로 내려서면 비폭동이라는 이름의 멋진 계곡이 나오고, 그리고 지주대라는 암벽, 그리고 넓은 암반이 있는 멋진 유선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푸른 소와 담을 지나서 계곡을 따라서 이제 계속 내려서게 됩니다. 지리산 계곡답게 협곡이라서 이런 철제 다리들이 자주 있고요. 또 챙이소라는 곳에 멋진 물살들이 시원하게 느껴지고 구시소가 있고, 점점 하류로 내려올수록 이제 계곡의 흐름이 조금 완만해집니다. 이런 곳에서 휴식을 취하기가 좋고요. 다시 도로변으로 올라서면 이제 구룡계곡 표지석이 있고, 거기서 길 따라 내려서면 용호서원이라는 작은 서원이 자리하는 육모정에 이르게 됩니다. 육모정이라는 정자, 원래 위치에서 좀 옮겼다고 하고요. 그 옆에는 춘향묘가 자리하고 있고, 육모정에서 다리를 건너가면 이제 용소라는 그런 전설을 간직한 소가 있고요. 그 뒤쪽에는 또 용호정이라는 정자가 있습니다. 그쪽으로 좀 더 내려가면 이제 돌담이 있고, 거기서 이제 산행을 마무리를 합니다.